검사실에 가면 안녕하세요. 신경과 검사실에서 일하고 있는 임상병리사 박주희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검사실에 가면 11편에서 소개해드릴 검사는 뇌파검사입니다. 사실 뇌파검사는 많이 알려진 검사라서 인터넷에 이렇게 검색해 보시면 다양한 정보를 얻으실 수 있지만 조금 더 간략하고 쉽게 설명해 드리고자 노력해 보았습니다. 그럼 뇌파검사 무엇인지 한번 알아보러 가볼까요? 그럼 뇌파검사에 대해 알아보기 전에 오늘 저의 뇌파검사 영상을 도와줄 제 파트너 데이비드를 소개합니다. 데이비드 안녕. 너도 인사해.
안녕하세요.
자, 그럼 이제 데이비드와 함께 본격적으로 뇌파 검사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우리 뇌는 계속적으로 아주 미세한 전기 신호를 발생시키고 있어요. 이러한 미세한 전기 신호를 증폭시켜 기록하는 것이 바로 뇌파 검사입니다. 뇌파는 다양한 상황에 따라 다양한 뇌파를 발생시키는데요. 예를 들어 잠을 잘 때, 깨어 있을 때, 눈을 감았을 때, 눈을 떴을 때, 연산을 하거나 생각을 할 때 모두 다 다른 뇌파를 발생시켜요. 마찬가지 원리로 뇌전증이나 뇌에 병변이 있을 때 또는 의식의 변화가 있을 때에도 이 뇌파가 달라지는 것을 이용해서 우리는 뇌의 기능적 변화를 뇌파 검사를 통해 알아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럼 뇌파 검사는 언제, 왜 하는 걸까요? 뇌파 검사로 알아볼 수 있는 가장 핵심 질환은 뇌전증입니다. 뇌전증이란 뇌세포가 비정상적인 뇌파를 발생시키면 이로 인해 이상한 증상이나 경련이 발생하게 되고 이것이 반복적으로 발생할 경우 뇌전증이라고 명명합니다. 또한 뇌파 검사는 뇌졸중이나 뇌염, 뇌종양, 의식상태 변화, 그리고 뇌사 판정 등의 상황에도 뇌의 기능적 변화를 판단하기 위해 뇌파 검사를 시행합니다. 그럼 뇌파 검사는 어떻게 검사할까요? 뇌파 검사를 하러 오시면 침대에 이렇게 쭉 누워서 검사를 하시게 될 거예요. 침대에 누우시면 머리에 전극풀을 이용해서 전극을 붙이게 될 거예요.
이렇게 전극을 다 붙이게 되면 어디서 많이 본 듯하지 않나요? 그 외계인 만들어지는. 전극을 다 붙인 후에는 불을 끄고 가만히 누워서 검사를 시작하게 됩니다. 검사자가 눈을 떠보세요 라는 말을 할 때를 제외하고는 계속 눈은 감고 계시면 됩니다. 뇌파 검사는 머리에 전극을 다 붙인 후 불을 끄고 검사를 시작하겠습니다 라고 말씀드린 후부터 약 25분에서 30분 정도를 기록하게 됩니다. 깨어있을 때의 뇌파와 주무실 때의 뇌파가 모두 기록되는 것이 좋기 때문에 주무실 수 있는 약간 피곤한 상태로 오시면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검사를 하는 도중 검사자가 검사를 위한 몇 가지 동작을 지시할 것이고 그 지시에 잘 따라해 주시면 되는데요. 검사 중 하는 지시사항은 첫 번째, 눈 뜨세요. 두 번째, 눈 감으세요. 세 번째, 눈 위에서 불이 반짝반짝 할 거예요. 눈만 감고 이제부터는 주무시면 안 됩니다. 네 번째, 숨을 크고 빠르게 들이마시고 내쉬고 해보세요. 이렇게요. 3분 동안 계속 하셔야 합니다. 입니다. 뇌파 검사창을 보시면 이렇게 엄청나게 다양한 파형들이 나오는데요. 이 파형들의 빠르기, 좌우 대칭성, 연속성, 파형의 모양 등 많은 정보를 분석하여 뇌의 기능적 이상을 파악할 수 있는 지표로 이용됩니다. 뇌파 검사는 의료용 풀을 이용해서 전극을 붙여서 검사를 해요. 의료용 풀은 몸엔 전혀 해롭지 않으나 굉장히 끈적끈적거리기 때문에 뇌파 검사 후엔 머리가 엉망이 되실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수건이나 모자를 지참해 오시면 좋습니다. 검사실마다 병원마다 세면실과 샴푸 비치 유무가 다르기 때문에 설명을 잘 들으시고 필요한 것을 준비해 오시면 될 것 같아요. 검사 소요 시간은 준비 시간과 검사 시간을 모두 합쳐서 50분 정도 소요됩니다. 중간엔 화장실을 가실 수 없으니 화장실을 미리 꼭 다녀오세요. 그럼 뇌파 검사 주의사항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검사 전 화장실을 꼭 다녀오세요. 검사 중간엔 화장실을 가실 수 없습니다.
두 번째, 두피가 청결해야 검사가 잘 이루어집니다. 왁스나 헤어젤, 헤어스프레이 등 헤어 제품은 사용하고 오시지 마세요. 또한 가발도 안 됩니다. 하지만 두피를 청결하게 하기 위해서 머리를 감고 말리지 않은 상태로 오셔도 안 돼요. 잘 마른 건조한 머리 상태로 와주세요. 세 번째, 검사 중에는 최대한 움직이시면 안 됩니다. 뇌에서 발생하는 아주 미세한 전기 신호를 기록하는 검사이기 때문에 머리나 몸의 큰 움직임은 검사에 방해가 됩니다. 또한 움직임으로 인해서 머리에 붙여놓았던 전극이 떨어질 경우 검사가 원활하게 진행되지 않고 검사 시간만 계속 지연되게 됩니다. 네 번째, 뇌파 검사는 수면 상태와 각성 상태가 모두 기록되는 것이 좋습니다. 따라서 검사 당일엔 낮잠을 피하시고 약간 피곤한 상태로 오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나 예민하시거나 검사실이 낯설어서 검사 중에 잠을 주무지 못하셨다고 해서 검사가 부정확하게 됐거나 검사를 다시 해야 하는 것은 아니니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다섯 번째, 금식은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하지만 뇌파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카페인, 술, 담배 등은 꼭 피해주세요. 여섯 번째, 검사 후 전극풀로 인해서 머리가 엉망이 되실 수 있으니 반드시 수건이나 모자를 지참해주세요. 그럼 이제 뇌파 검사를 하시면서 궁금하셨던 질문과 답변 시간입니다. 첫 번째, 이 검사 아픈 검사인가요? 뇌파 검사는 전혀 아픈 검사가 아닙니다. 두 번째, CT랑 MRI랑 무엇이 다른가요? 이 검사도 뇌를 찍는 검사 아닌가요? CT와 MRI로 찍는 뇌의 사진으로는 시각적으로 뇌의 형태 변화를 볼 수 있게 도와주는 검사이고, 뇌파 검사는 뇌의 기능적 활동성을 보는 검사입니다. 따라서 이 두 가지 검사는 조금 다른 검사입니다. 세 번째, 머리에 붙인 풀은 잘 안 지워지나요? 전극 풀은 평소처럼 따뜻한 물과 샴푸로 머리 감으시면 다 녹아 없어지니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오늘 검사실에 가면 11편에서는 뇌파 검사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도움이 좀 되셨을까요? 다음 검사실에 가면 12편에서 용인세브란스병원에서 검사하는 특수뇌파 검사 한 가지를 더 설명드릴 예정이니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그럼 우리 검사실에서 만나요. 데이비드, 너도 인사해. 안녕히 계세요. 안녕. <laughs>